아, 더워.
더불어 미치겠다.
아, 더워, 더워.
더워 죽겠네. 아씨, 더워가지고 놀이터에서도 못 놀고. 아유.
야, 더울 때 농협 가야 된다.
농협?
응.
왜?
농협 진짜 시원하다. 에어컨 틀어준다.
지금 그런 말이 나와? 아씨, 더워 죽겠는데.
그러니까.
이런 날에 하늘에서 아이스크림 하나 떨어지면 얼마나 좋을까.
뭐야? 야, 하늘에서 진짜 떨어졌어.
아, 하늘이 우리 좋았나봐.
누가 던진 건가? 구구쌤이 던졌나?
오!
야, 느낌 없이 한 방에 이렇게 먹어야지. 야, 왜 니만 먹냐고.
그러니까,
다 먹었어.
아니야.
와, 맛있다. 와.
맛있겠다.
아.
뭐 이거
야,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다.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갈래?
아이스크림?
어.
좋지.
가자, 가자. 동산아, 네 머리가 왜 이래?
아, 이거 나 비둘기 똥 맞아가지고 이거 모자 썼다.
모자래.
얘들아, 아이스크림 사왔어.
탱크보이.
이건 동산이 거, 이거는 덕후 거.
누가 봐도 돼지바.
돼지바가 제일 맛있어.
맛있겠다. 오, 먹을 줄 아네. 스크류바는 이렇게 먹어야지. 탱크보이는 이 꼬다리를 이렇게 짜자자자. 이게 안 되노? 야, 이렇게 뜯어졌다. 그 꼬다리가. <laughs> 어떡해. 원래 꼬다리 뜯는 재미로. 아무튼 꼬다리는 뜯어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뜯어졌네. 그리고 쌍쌍바.
우와, 쌍쌍바. 와, 이렇게.
오, 정확하게 말했네.
잘했다, 잘했다.
덕후는 돼지바 어떻게 먹게요? <gasps> 설마 걔도 한 입이 아니고 두 입이네.
그러니까.
우와, 역시 돼지다. 야, 우리 이런 평범한 아이스크림 말고 좀 특이하고 재밌고 아주 아름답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 특이한 구슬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너희들 이런 거 안 먹어봤지? 구슬 아이스크림이다. 엄청 맛있겠지?
우와,
이렇게 특이한 구슬 아이스크림 꿀맛이다. 이게 아이스크림이라고.
야, 이게 무슨 구슬 아이스크림인데? 왕구슬 먹어야지, 왕구슬.
왕구슬?
왕구슬.
우와, 진짜 우와, 수박 맛이랑 스크류바 맛이네.
왕구슬. 왕구슬, 왕구슬. 왕구슬. 이렇게 먹어야 맛있지.
오, 왕구슬이랑 그냥 구슬 아이스크림을 그냥 먹어볼까? 어때? 와, 야, 더위가 없어진다.
맛있지, 맛있지?
와. 야, 바로 먹어.
와. 우와. 난 4개 먹을래. 우와.
아.
우와. 맛있게, 맛있게, 정말 맛있게. 이거 맛있어.
덕후만의 비밀 레시피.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걸 더하면 더 맛있지.
<laughs> 너무 맛있겠다. 초콜릿 아이스크림. 아이고 아이고.
덕후 진짜 행복해 보인다.
그러니까.
덕후는 시노부보다 이게 더 행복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덕후 먹을 거 만들 때 제일 행복해 보여.
오, 시노부는 가짜였어.
그러니까.
<gasps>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무슨 맛일까?
우와, 맛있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우와. 우와.
맛있겠지?
한 입 먹어.
야, 먹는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 또 마실까?
맛있는 건 맛있는 건 더 맛있어.
야, 좀 주라 우리도.
우와. 야, 우리도 좀 주라. 야, 우리도 주라고.
좀 달라고.
이거나 먹을 거야.
왜 우리만 줘?
맛있지?
우와, 맛있어.
우리도 줘.
이걸 먹겠다고.
나도, 나도. 어?
안 돼, 이건 내 거야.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걸 더하면 더 맛있다는 거지? 야, 덕후야, 나도 이거 하나만. 우와. 잠시만.
어?
오, 맛있는 거에 맛있는 걸 더해서.
동선아, 근데 이거 맛 없을 것 같아.
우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잠시만, 이거 한 입에 먹어야 되거든?
한 입에 가능해?
잠시만.
이거 이름 정해줘.
이거?
어.
이거 모르겠다. 그냥 먹을래.
어.
응.
우와. 오야.
엄마, 진짜 맛있다.
진짜 역시 맛동산은 아이스크림이야?
응.
나도 먹어보자.
먹어봐.
신세계다.
맛있지?
어.
땅콩을 더 버무린 튀김 과자.
진짜 맛있어.
내가 요만할 때부터 먹던 천연
먹어봐봐.
맛있지?
맛있지?
우와.
대박이지? 진짜 맛있다 이거.
뭐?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어.
야, 나 내 거 먹지 마라.
너무 맛있어.
아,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 야!
이 아이스크림 파르페는 그냥 먹으면 재미가 없다는 거지. 바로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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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르페로 만들어야 되는 거지. 잘 봐.
파르페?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오. 우와.
초코 시럽까지.
와, 진짜 초코 폭탄이다.
미쳤다 미쳤어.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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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흐르는 거 봐봐.
숟가락 어디 갔노?
너무 맛있겠다. 아, 이 꾸덕꾸덕.
우와.
아, 미쳤다니까.
이거는 진짜 한 방 먹으면 잊을 수 없는 맛이다.
우와.
와, 와, 어때?
맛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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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야?
나도 먹어볼래.
눈물 난다.
우와. 이렇게 해서? 음?
어때, 어때?
진짜 맛있어.
진짜로?
먹어보자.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다.
야, 너희 이 아이스크림 그냥 이렇게 먹지?
응.
응.
이렇게 먹는 게 아니야, 바보들아.
뭐라며?
파워에이드 쫙 넣어가지고 쫙 파란 색깔 된 거 보이지?
우와. 우와.
이렇게 섞어서.
우와. 우와. 맛있겠다. 어, 나도 먹어볼래. 이렇게 넣고.
두 배로 더 맛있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야, 느낌 있다.
응.
내 청량한 색깔 봐봐.
우와.
이렇게.
어때?
우와!
맛있지?
이거 유명해져야 돼.
맛있지, 맛있지?
진짜 혁명.
진짜로?
진짜 맛있다니까?
진짜 맛있어.
우와. 우와.
기절이지?
와, 진짜 맛있어. 아, 맛있지?
이번엔 내 차례야. 투게더 이렇게 크게 뜬 다음에 요 사이다 넣는 거지.
응.
오.
우와.
오, 진짜 맛있겠다. 이거 내가 제일로 좋아하는 거야. 엄마도 안 해줘. 나 혼자 다 먹어.
어?
이걸 다 먹는다고?
우와.
그래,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를? 우와.
딱 한 입 넣고 입에 넣는 순간 이 바게트가 사라져 있어.
오.
마법이지, 마법.
우와.
와, 진짜
와.
우와.
맛있겠다.
근데 진짜 맛있긴 하겠다.
아무 데서도 안 파는 거야. 짜잔, 완성! 아이스크림 크림 바게트.
우와.
완전 맛있겠지?
우와.
대박. 아, 냄새 미쳤다.
야, 덕후 니 코에 묻었다.
콜 있어?
어.
<laughs> 야, 덕후야, 우리도 좀 줘.
우와. 와.
덕후야, 우리도 줘.
완전 쫄깃쫄깃. 완전 달콤.
이거 먹을래. 우와! 진짜 맛있어.
진짜가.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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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다.
우와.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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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박. 작품이다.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와, 나도 만들어 먹을 거다. 여기에다 내 교회에서 초코파이 얻었거든? 여기에다가 요거 아이스크림 얹이고.
그 다음에 보면 이게 바로 초코파이 마카롱이지롱.
어? 우와. 우와! 동산아, 니 근데 마카롱 먹어봤어?
응? 안 먹어봤는데. 먹어볼 거다 이제. 씨. 맛있겠다.
오!
우와.
동산이 마카롱 처음 먹어보네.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우와! 우와, 동산이! 야, 진짜 맛있게 생겼어.
먹어봐봐. 진짜 맛있어.
먹어봐봐. 와, 내 것까지 다 먹으면 어떡하는데.
너무 맛있어. 야, 진짜 맛있는데?
진짜.
야, 공간 진짜 잘
진짜 맛있어.
아, 마카롱.
먹는다. 우와. 광자야, 이거 된다면서.
아니, 이거 마시멜로를 아이스크림에 부른 다음에 먹으면 맛있다는데.
이게 뭐야, 개생명체 같잖아.
야, 이거 덜렁거리는 거 봐봐.
근데 맛은 볼까? 맛은 맛있을 수 있잖아.
야, 야, 야.
야,
아!
야, 이 나간다, 이거 먹으면.
야, 이거 왜 먹는데?
야, 이거
이거 봐봐. 야, 이거 봐봐, 이거.
우유 썩은 내 난다.
아, 야, 이걸 어떻게 먹어?
이게 뭐야, 이게. 야, 나무젓가락 부러졌잖아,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뭐야.
이거는 내만 아는 또 특별한 방법인데, 얼음을, 음료수를,
얼려 먹는 거? 너 이번에도 실패하는 거 아니야?
아, 실패 안 한다.
아니, 저 아까 실패했잖아.
이 음료수를 얼리면 아이스크림이 되는 거야. 우와.
오.
짜잔!
우와.
우와! 얼리면 이렇게 얼음 먹방이 되는 거지.
우와, 색깔 봐봐.
색깔 보석같이.
진짜 이쁘다. 어.
맞지? 잘 봐. 내부터 하나 먹어볼게. 얼음 ASMR. <gasps> 먹어봐봐.
먹어봐.
어때, 어때, 어때? 더위가 없어져. 와.
어? 야, 진짜 맛있다, 광자야. 와.
와, 대박인데? 에어컨이 필요 없다니까. 가지각색 다 맛있지.
이거 색깔 왜 이래 맛있?
맛있지.
맛있어.
눈으로 봐도 이뻐.
맞그. 진짜 아이스크림 고수들은 이렇게 밥을 아이스크림에 비벼 먹는 게 진짜 고수라니까. 진짜 맛있어. 맛 없을 것 같지? 이게 약간 크리미하면서 까르보나라 느낌 나면서 진짜 맛있다. 나도 맛 없을 줄 알았거든. 근데 한번 먹어보면 중독된다니까. 이 부드럽고 이 고소한 이 맛을 잊을 수가 없어서 나 밤마다 먹잖아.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난 광자 취향을 모르겠어.
이거 진짜, 야, 이 리조또라니까.
이게
리조또?
뭐?
진짜 리조또라고.
야, 이 개밥이잖아.
개밥 아니야. 진짜 맛있다. 약간 한 스푼만 더 넣을게. 얼마나 맛있을까 미치겠다. 너무 맛있겠다.
광자야, 거기에 콜라 먹으면 진짜 맛있대.
응?
TV에서 봤어.
진짜?
어, 진짜.
식사가
터키 아이스크림 1,000원. 1분 안에 잡으면 평생 공짜. 이 마칼레나 메칼레나 좋은 터키 맛있게 아이스크림 맛.
아이씨, 이거 잡으면 아이스크림 평생 공짜예요?
평생 공짜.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잡아봐요.
아이씨.
못 잡겠지. 못 잡겠지.
아이, 장난하는 거.
못 잡겠지. 잡아봐. 못 잡겠지.
아, 이거 어떻게 잡아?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못 잡겠지. <laughs> 터키 아이스크림 잡으면 평생 공짜. 터키 아이스크림.
이 사람이 아이스크림 잡아서 아이스크림 평생 공짜라는데 나 때렸어.
내가 잡아줄게. 걱정 마.
또 왔나요?
잡아주세요.
또 왔나? 못 잡겠지.
잡았는데? 못 잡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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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겠지.
아이스크림 못 찾겠지?
못 잡겠지.
못 찾겠지?
못 잡겠지.
못 찾겠지?
못 잡겠지.
못 찾겠지?
못 잡겠지.
못 찾겠지? 못 찾겠지?
못 잡겠지.
못 찾겠지? 못 잡았지? 못 잡았지?